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1년 4월 20일 화요일 저녁 9시 실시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는 분위기가 오늘도 역시 그 아침 말씀드린 대로 등락이 좀 심하고 오늘도 조정 보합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제가 말씀을 충분히 아침에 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황 역시 오늘 골드 실버 다 저점과 고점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등락이 심한 장이었다. 역시 오늘도 거의 보합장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늘 그 보합장인데 이제 런던장에서 뭔가 변화가 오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런던장에서 빠졌다가 다시 반등하는 그런 어떤 형태가 보여지고 있고, 실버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버도 오늘 런던장에서 빠졌다가 다시 회복하는 그런 어떤 모습이 보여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국제 시세부터 그럼 먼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골드, 지금 이제 1트로이 온스당 1773불 59센트, 그 다음에 1g당 57불 02센트, 1kg당 57,022불 16센트가 지금 국제 시황이 형성되어 있고요. 실버 한번 보겠습니다. 실버는 지금 1트로이 온스당 25불 95센트. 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등락이 오늘 꽤 깊습니다. 뭐 골드도 마찬가지고 등락이 상당히 심한, 오늘도 역시 심한 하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게 이제 유로화인데 오늘 아침에 제가 이제 유로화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유로화가 그동안에 그 1월 초에 가장 고점을 찍고 3월 말까지는 계속 그 하락을 해가 왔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하루 어떤 봉으로 이렇게 보면 여기가 1월 6일입니다. 1월 6일에 1.2325 포인트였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3월 30일 날 최저점이 1.1714, 상당히 깊게 빠졌죠. 고점에서 1월 7일부터 해서 3월 30일까지 계속 하락을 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4월 달 들어와서 지금 계속 고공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요런 형태고, 달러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달러는 이제 반대입니다. 달러도 역시 하루봉인데 계속 이제 상승을 했어요. 그동안에 이제 그 가장 저점이 1월 4일, 1월 6일이죠. 1월 6일. 1월 6일이 89.409예요. 89.409. 이때가 얼마냐면 1트로이 온스당 1960불. 이때입니다. 1960불대인데, 달러가 이때는 달러 인덱스가 89.409 포인트였습니다. 이때부터 달러가 상승하기 시작해서 여기가 언제냐면은 3월 30일자입니다. 3월 30일자에 93.321 포인트까지 상승했습니다. 엄청난 상승을 했죠. 그러고 나서 4월달 들어오면서 유로화와 반대로 이제 하락이 이루어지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어제 이번 주 어제 오늘 들어서 이제 계속 주말에 이제 목요일날 큰 상승을 했었고 주말에 조금 조정을 받았지만 어제 오늘 이제 거의 이제 조정을 받는 요런 형태인데, 어제 제가 이제 어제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동안에 이제 유로화가 1.2 포인트를 못 올랐었어요. 못 올라서고 계속 1.198, 1.199, 뭐 여기 1.197 여기에 이제 쭉 있다가 어제 1.20 포인트로 완전히 뛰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유로화의 뭔가 하나의 이제 시장의 변곡점이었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4월달 들어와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리가르드 총재가 유로권이 2, 4분기 들어서 상당히 경기가 좋아질 것이다 라는 어떤 그런 발표가 있었다 그랬죠. 반대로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시티은행이나 신한은행 같은 케이스가 4월 달에는 굉장히 달러가 강세일 거다라고 이렇게 해서 심지어는 원환율이 1,500원대까지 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 소식을 전하면서 그렇지 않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역시 4월달 들어서 오히려 달러가 더 하락을 하고 유로화가 반등을 하면서 오히려 그 반대 현상이 일어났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큰 대형 은행에서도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그런 대형 은행에서도 어떤 예측이 빗나갈 수 있다. 예. 물론 뭐 거기에는 많은 석박사들 분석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경제라는 어떤 부분은 특히 금융은 살아있는 생물과 마찬가지로 시장은 항상 살아있는 생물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상당히 특히 유동성 시장에서 시장을 갖다가 예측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뭐 잘 아시겠지만 이번 주 들어와서 더 그렇고요. 비트코인이나 코인 시장이 굉장히 핫했죠. 3월 달에 엄청나게 핫했습니다. 그러면서 4월 달 쭉 들어오면서 저번 주죠. 저번 주 화요일 정도에 그 코인 시장이 조금 조정이 오기 시작을 해서 저번 주부터 조짐이 좀 안 좋았죠. 그러면서 이제 또 역시 각 정부, 각 국가의 그 경제부처에서 견제를 지금 많이 해가 들어오는 그런 이제 내용들이 가고 있죠. 우리 한국도 지금 이제 어제 발표가 나왔지만 지금 코인 시장을 갖다가 점검하고 또 단속을 하겠다 이런 발표가 났었고요. 또 뭐 그건 한편으로 보면 뭐 일시적인 현상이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상황으로 봐보면 어쨌든 간에 지금 코인이라는 어떤 새로운 어떤 그 금융 상품 자체가 이제는 무시할 수 없는 상황까지 왔다. 어제도 오늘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도지코인이라는 것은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코인입니다. 이 코인 개발자들이 두 사람이 그냥 재미삼아 만들어 가지고 툭 던졌던 것이 지금 이런 방향까지 나왔는데 사실 코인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없는 아이템이거든요. 그런데 그 어제 하루 그 거래량, 업비트라는 곳에서 그 코인의 하루 거래량이 그 코인 거래소, 우리 한국의 대표적으로 뭐 업비트, 빗썸, 코인원, 뭐 고비, 사콤 이런 메이저급 거래소들이 있는데 그 중에 1위 업비트에서 도지코인 그 한 종목만, 그 한 종목 거래량이 어제 코스피 시장의 전체 거래량보다 컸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어제 오늘 아침에 애널리스트들이 많은 어떤 IBO나 이렇게 분석한 내용을 봐보면 2018년도, 17년도에, 18년도에 어떤 그 문제처럼 증권 시장을 흔들 수 있는 어떤 그런 내용이다. 물론 저는 뭐 지금 상황들이 이제 일시적인 어떤 내용쯤으로 보시만 옛날하고는 틀린다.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실질적으로 2018년도, 17년, 18년도하고 작년 2020년하고 21년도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 그 부분은 이제 기관 자금이 많이 들어와가 있고, 그 다음에 상당한 제도권 쪽으로 많이 근접해가 있다. 옛날 17년도, 18년도 같으면은 소위 이제 꾼들이, 예, 세력들이 장난을 많이 쳤던 어떤 내용들이 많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그렇게 세력의 장난이다 이런 얘기를 뭐 함축해서 표현하자면 증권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다 있습니다. 있는데 이 실질적으로 큰 주류의 코인들을 봐보면 월가의 금융권하고 다 연계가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뭐 전반적인 흐름은 상당히 어제부터 시작 계속 보합장이죠. 보합장인데 남폭이 굉장히 있습니다. 남폭이 있고, 이제 그 보합장이면서 남폭이 있다는 얘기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뭔가 변곡점에 뭔가가 지금 이제 바뀌고 있는 어떤 흐름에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시장에서는 우리가 잘 응대를 해야 될 것이고, 오히려 조급한 마음을 가지지 마시고 조금 더 느긋하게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특히 골드 실버는 그동안에 너무 많이 눌려져 있었습니다. 너무 많이 눌려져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아까 유로하고 달러를 제가 차트를 보여드렸지만 달러가 1월 달부터 시작해 가지고 3월 말까지 계속 상승세를 했죠. 89포인트 있어요. 89포인트. 89포인트에서 달러 인덱스가 93. 아까 45, 47포인트까지 올라갔으니까요. 그건 거의 석 달 만에. 그런데 이제 조금 조정받으면서 어제 유로화가 1.20포인트로 올라섰기 때문에 뭔가 금융권의 어떤 변곡점에 왔다라고 이제 제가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항상 지금 시장을, 골드 실버 시장을 우리가 분석할 때 가장 포인트를 잡아야 될 것이 유로화다라고 계속 얘기를 해가 왔습니다. 달러보다는 오히려 유로화의 움직임에 더 지금 골드 실버 시장이 예민하게 움직인다. 그래서 달러의 선행지수가 유로화로, 그러니까 유일하게 달러를 누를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유로화이기 때문에 달러의 선행지수로 유로화를 충분히 checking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달러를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골드 실버 선물 시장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상품거래소 시장, 이러한 순서대로 잘 checking을 하시면 지금 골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어느 방향으로 간다는 것은 제가 제 이 방송을 한 석 달 정도 들으신 분들은 대다수가 아마 이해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역시도 오늘 유로화가 조금 조정처럼 보였지만 그래도 주중에 일과 중에는 상승했다가 하락했다 하는 그런 그 폭이 있었기 때문에 골드 실버에도 전체적으로 등락이 좀 심했다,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오늘 낮에 그 오전장에는 아시아에 살짝 뭐 상승 부분도 있었지만 제가 그 아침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실질적으로 시장 그 유로 시장 좀 가야 런던 시장 좀 가야 움직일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이제 그런 어떤 패턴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최근 들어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로화가 살아나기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내용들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특히 골드 실버 같은 경우, 골드 같은 경우에는 1700 거의 90포인트까지 상승을 했었고요. 여기가 1790, 89포인트 그 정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예, 거의 1790포인트가 됐고요. 지금 뭐 보시면 1770포인트인데 1760포인트 밑에서 한동안 한참 동안 있었습니다. 그래서 1770포인트를 거의 이제 그 이상의 어떤 포인트를 지금 흐르고 있는데, 이제는 조금 더 유로화가 살아나기 시작한다면 골드는 조금 조금 더 상승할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골드가 막 크게 상승하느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달러 인덱스가 충분히 이 골드가 좀 크게 상승하려면 달러 인덱스가 90포인트 중반 90.45 밑으로 빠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대로 상승을 할 수 있는 어떤 포인트로 가려면은 거의 89포인트 가까이에 가야 된다. 그러면 지금 뭐 흐름이 91.07포인트인데 뭐 조금만 더 유럽 시장이 활성화가 되고 힘을 붙여준다면 골드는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 골드 실버. 그랬을 때에 올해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골드보다는 실버가 훨씬 더 이번 오늘 시장, 올해 특히 올해 내년 시장은 유리하다. 앞으로 시장이 더 유리하다. 요렇게 볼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유로화가 2, 4분기부터 뭔가 반등을 할 겁니다. 지금 반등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보면 4월 중반 이후에, 오늘 이제 4월 20일이니까 4월달 이후에 이제 그 5월, 4월 말로 가면 갈수록 더 골드 실버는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진다. 실질적으로 달러 인덱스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3월 31일 이후에는 계속 하락으로 빠져내렸습니다. 빠져내렸고 오히려 유로는 또 상승을 했거든요.
그리고 그동안에 그 골드가 숨어 있었던 골드가 지금 이제 야금야금 상승하고 있는 어떤 요런 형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큰 상승은 없지만 어느 정도 조금 더 유로화가 반등을 하고 안정권에 들어온다면 그 실버 골드는 오히려 앞으로 가면 갈수록 4, 5월달, 6월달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6억 분 그 코로나 바이러스 그 모더나 백신을, 화이자 백신을 6억 명분, 6억 명, 접종을 할 수 있는 물량을 공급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유로, 미국 다음에 미국만 경기가 살아나가 될 문제는 아니거든요. 동반적으로 미국과 유럽이 동시에 경제가 살아나야 전체적인 어떤 내용들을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전 세계 경기가 살아난다. 지금은 뭐 사실은 아시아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지금 이제 가장 그 코로나가 심각한 부분이 인도네시아, 인도, 그 다음에 브라질, 뭐 남미 쪽, 이쪽이 상당히 심각한, 특히 인도는 굉장히 심각한 상황으로 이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브라질, 남미 이쪽은 상당히 그 통제가 불가능할 정도의 아직까지도 상당히 힘든 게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외에는 마스크 안 쓰고 다닐 정도로 전체 공동 면역 체계가 거의 작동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 되어 있다라고 봤을 때 우리 한국도 빨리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또 기대를 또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뭐 전반적인 시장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등락이 굉장히 심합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골드부터 보시면 뭐 보합세인 것 같지만 전체 양쪽 지금 봉에 봐보면은 꼬리가 길죠. 봉이 꼬리가 길다는 얘기는 위아래 꼬리가 길다는 얘기는 등락이 굉장히 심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더라도 저점이 조금 빠지긴 했어도 크게 빠지질 않고 등락만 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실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뭐 전반적으로 뭐 실버가 이제 사실은 등락이 더 심했지만 전반적으로 등락이 굉장히 심한 어떤 그런 어제 오늘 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위아래가 이제 꼬리가 길다는 얘기는 등락이 크지만 시장이 이제 굉장히 어떻게 봐보면 그 다음을 움직이기 위한 여러 가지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다. 이것이 이제 중요할 것 같고요. 오늘 뭐 역시 마찬가지겠지만 아직까지 이제 뉴욕장이 이제 막 들어오는 어떤 시점이지만 최근 한 이틀 정도는 뉴욕장에서 빠졌습니다. 빠졌는데 오늘 한번 지켜보시죠. 빠질지 상승할지 한번 지켜보시고, 지금은 한편으로 봐보면 지금 계속 이제 등락이 심하면서도 지금 보합장이죠. 실질적으로 결과는 거의 지금 보시다시피 아침에 스타트했던 포인트나 지금 이 시세 포인트나 별 차이가 없어요. 예, 거의 등락은 심했지만 그 중심은 거의 오늘 아침에 시작했던 그 부분과 별반 차이가 없다. 결국은 보합세다. 예. 등락은 심했지만 보합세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쨌든 4월달 이제부터 이제 뭔가 어제 유로화가 1200포인트 이상을 올라섰기, 1.2포인트로 올라섰기 때문에 이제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질 것이다 라는 어떤 부분이고, 이제 하반기 들어가서 이제 3, 4분기, 한 4, 4분기 정도 들어가게 되면 이제 인플레이션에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제 내용이 있겠지만, 이 금융은 항상 6개월 내지 1년을 먼저 살기 때문에 지금 연말 정도의 실질적인 미국의 경제가 살아나서 인플레이션이 온다는 어떤 개념에 접어든다면 3, 4분기부터 뭔가 인플레이션에 대비하는 안전자산에 투자하는 포트폴리오가 많아지지 않겠냐. 그러면 연준에서는 그랬죠. 2003년도까지 금리를 손을 안 대겠다라고 몇 번 발표를 했죠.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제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이제 상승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아마 연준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연준은 3, 4분기 중반쯤 가면 테이퍼링을 실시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테이퍼링이 실시를 한다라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인플레이션이 피부적으로 왔다라고 봤을 때 그때부터는 상당히 안전자산 쪽으로 포트폴리오를 조정할 가능성이 많다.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골드, 실버가 수요층이 많아지면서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 4분기 뭐 어쨌든 4월 달부터 이제 2, 4분기 접어들었고 오늘 4월 20일이고 뭔가 어제 유로화가 1.2포인트 이상으로 이제 올라섰고 뭐 어떤 이런 전반적인 부분을 봤을 때 2, 4분기 때부터 유로 경기가 조금 살아나면서 유로화가 탄력이 붙으면 달러는 하방으로 간다. 달러가 하방으로 간다는 얘기는 골드 실버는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그것이 제가 볼 때는 어제 유로화가 1.2포인트로 올라섰다라는 그것이 굉장히 큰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제 제대로 된 어떤 그 우리 골드 실버 시장에 그렇게 되면 이제 자금이 백업돼서 들어와서 선물 시장에 뭔가 그 자금이 유입되면서 포트폴리오가 조정되는 그렇게 효과가 나타나야 되는데, 하여튼 그것이 이제 언제가 되느냐. 집 나간 뭐가 돌아오기 시작하면 우리 선물 시장에서 빠져나갔던 자금이 코인 시장에서 조금만 들어오기 시작한다면 상당히 이 골드 실버는 가면 갈수록 이제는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 제가 볼 때는 이제 거의 골드 실버는 1, 4분기에서 바닥을 이제 찍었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요. 물론 이제 코로나 사태가 더 이제 좋아지느냐 나빠지느냐에 이제 따라 틀리겠지만 지금 상황으로 보면 이미 이제 백신을 계속 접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빠지지는 않을 것 같다. 물론 이제 백신이 없는 할 수 없는 나라들은 어쩔 수가 없지만 백신을 정상적으로 예방 접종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이라면 충분히 경제는 살아날 가능성이 많다. 지금 아시아는 나름대로 잘 굴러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미국이 살아나고 유럽 정도만 살아나게 되면 상당히 전 세계적인 경기는 활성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뭐 이 금융시장을 봐보면 아시아 증시는 오늘 혼조로 마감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아까 하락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걸 제가 보고 왔고요. 원환율이 오늘 아침에 1116원이었는데 1114원으로 약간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코인 시장이 지금 비트코인이나 시장이 지금 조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비트코인입니다. 굉장히 조정을 많이 받고 있는 어떤 상황들이고, 지금 이제 여기가 이제 이더입니다. 조금 반등을 했지만 지금 이제 우하향으로 내려갈 것 같습니다. 이 이제 내용이 제가 볼 때는 일단 조정을 당분간 코인은 더 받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여기에 이제 비트코인 그 위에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코인을 알트코인이라 그러는데, <clears throat> 알트라는 것은 뜻 그대로 설명하면 대체할 수 있다, 대체한다 이런 뜻인데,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서 지금 조정이 들어가는데 지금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떴죠. 그 비트코인을 외에 뭐 다른 코인에 어제 뭐 도지코인이나 뭐 이런 어떤 코인들이 이제 나타나서 이제 알트코인 시장을 굉장히 끌어올렸는데, 실질적으로 코인이 붐이 일라고 하면 알트코인이 불이 붙어야 전체적인 시장이 뜨거워지거든요. 실질적으로 뜨거워졌습니다, 지금 현재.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시장이 그 앞전 2017년, 18년도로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붙어서 그 다음에 알트코인으로 옮겨갔거든요. 알트코인이 상승을 하면서 어느 정도 꼬리를 낮추고 난 다음에는 급격한 하락이 왔거든요. 예. 물론 이제 그때 17년, 18년 시장하고 지금 시장은 또 틀립니다. 틀린데 어쨌든 그런 어떤 리사이클 개념으로 간다라고 봤을 때에 이 조정폭은 상당히 좀 가지 않겠냐. 그리고 지금 거품이 너무 많이 그 거품 끼다. 그 앞전에 제가 김치 프리미엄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해외보다도 우리 한국 그 코인 가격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상당히 거의 뭐 10 한 2, 3% 이상이 지금 이제 김치 프리미엄 붙어 있습니다. 20%까지 올라갔죠. 그러다가 15%, 뭐 지금 달러 기준으로 해보면은 해외에는 6,200만원 정도 하는데 한국 6,900만원 하거든요. 예. 그러면 거의 10 한 1, 2%가 지금 김치 프리미엄 그대로 붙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김치 프리미엄 붙었다는 얘기는 그만큼 과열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이렇게 비트코인도 지금 조정을 받고 있고 이더리움도 조정을 받고 있는데 조금 반등하고 있지만 큰 반등은 없다. 오히려 N자 형태로 지금 빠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진다. 뭐 최근에 XRP 굉장히 강하게 상승을 했는데 역시 이것도 하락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코인은 조금 시장이 더 죽어 들어가져야만이 우리 선물에서 빠져갔던 자금들이 다시 리턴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물 한 잔 마시겠습니다. 자, 뭐 오늘 전반적인 시황에 관련된 부분은 <clears throat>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소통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분석한 자료는 제가 업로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